크랭크와 함께하는 StarCraft 2 골드 시리즈 팀 챔피언십 2020 시즌1 카이지 대 TSG 두 번째 선수들의 경기입니다. 강민수 대 이신형. 지금 1경기는 카이지의 타임 선수가 2대 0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경기 서로 go go go. 아!
Crank TV.
경기 시작했습니다. 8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이노베이션 카이지의 이신형 선수고요. 4시에 위치한 파란색 저그 TSG의 솔라 강민수 선수입니다. 지금 카이지가 2대 0으로 이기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강민수가 일단 최소 2대 0, 이신형 2대 0으로 잡아줘야지 뒤쪽에 클라우디가 좀 상대적으로 약해 보이긴 하지만 백동준에 비해서 그래도 푸푸전이기 때문에 한 세트를 잡아주고 어떻게 에결까지 좀 만들어 볼 좀 희망을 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강민수 선수가 좀 압박을 많이 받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지금 TSG 쪽에 강민수를 제외하고는 좀 나머지 선수들의 경쟁력이 뭐 저번 경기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강민수 선수는 팀리그지만 좀 마음 편하게 팀을 하드 캐리 하겠다라는 마인드로 좀 압박감을 갖기보다는 그냥 나는 내 경기 내 개인 리그 하는 느낌으로 하자라는 마인드를 하는 게 좀 더 좋을 수 있어요. 이미 솔직히 강민수가 어떻게 하드 캐리해서 플레이오프를 만약에 정말 낮은 확률로 간다고 하더라도 그때부터는 이제 경기 수가 조금 더 많아지기 때문에 좀 이겨내기는 좀 힘들거든요. 압박을 가지면 오히려 더 강민수의 경기력이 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말씀을 드려보고요. 이신형은 명실상부 카이지의 에이스입니다. 지금 GSL도 16강에 이미 올라가 있고요. PP는 제가 심판이 아니라서 심판이 있지 않나?
게임을 일시 정지합니다.
심판이 있는데 일단은 강민수가 대시 퍼즐을 걸어줬어요. 이신형 선수는 뭐 GSL 16강에 이미 올라가 있고 거기서 보여줬었던 경기력이나 뭐 인터뷰에서도 굉장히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에이스로서 여기서 강민수 2대0 내고 뒤쪽에 백동준, 클라우디 경기 결과 관계없이 팀의 승리를 확정시켜 놓는 게 가장 좋겠죠.
게임을 계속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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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일단 일꾼이나 저글링 한 개도 안 내줬는데 여기서 하나 노래는 보나요? 오, 가스통을 지으려고 했으면 잡혔을 수도 있었어요. 왜냐면 사신이 가스통에 딱 붙어버리면 건물이 안 지어지기 때문에. 잘 막아냈고요. 군수공장 하나 더 지었습니다. 얼마 전은 아니지만 몇 개월 전에 보여줬던 이신형 선수가 세라를 잡아냈었던 그 지옥불 화염차 빌드죠. 지옥불 기갑병 왕창 뽑아가지고 피해를 주는 건데, 만약에 강민수 선수가 이 대군주 위치를 뭐 이쪽이나 이쪽에 넣어서 좀 정찰을 한다고 했을 때를 가정하면 이 우주공항의 건설 시간이 굉장히 좀 건설 시작 시간이 느렸기 때문에 이걸 못 보더라도 유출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 강민수 선수의 대군주는 아무것도 못 보는, 여기에는 왜 있는지 솔직히 전 잘 모르겠어요. 뭐 여기 있어도 여기 있어야지 이제 유닛이 가는 걸 볼 수가 있을 텐데, 여기는 트리플 사령부만 좀 간혹 올리지, 그것도 여기 안 짓고 입구 쪽에다 짓거나 여기 올릴 때도 많아서 대신 이제 벽 타면서 갑니다. 근데 지금 가면은 우주공항 이미 완성돼 있어서 깊숙하게 들어가서 다 보는 게 아니라면은 몰라요. 끝까지 집어넣습니까? 우주공항 봤고요. 근데 아, 해병 두 기라서 못 볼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못 봤고요. 그나마 강민수한테 희소식은 뭐냐면은 강민수는 뒷마당을 먹었습니다. 이 뒷마당 먹은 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왜냐면 앞마당으로밖에 못 들어오기 때문에 앞마당은 충분히 좀 대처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무슨 소리냐면은 보통 세 번째 베이스를 이쪽에다가 먹죠. 그러면은 본진 여왕까지 달려오는 시간은 꽤 걸려요. 뭐 여기를 먹는다던가 봤을 때. 근데 강민수가 전혀 유출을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투진화장 올렸거든요. 가촉을 뒤늦게 올리는데,
아, 이걸 못 보네요.
오, 가촉 올리는 건 좀 신기합니다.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만약에 그 기갑병이라고 완벽하게 유출을 하면은 바퀴소굴이나 맹독충 둥지가 맞는데 운영을 간다. 근데 만에 한의 확률로 좀 기갑병일 수도 있으니까 가촉을 미리 하나 지어두자 라는 거 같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네, 업그레이드 찍었어요. 이러면은 만약에 가촉 덕분에 막는다. 그럼 이신형이 애지간해서 못 이기는 게임이 됩니다. 이미 업그레이드 찍어버렸어요.
오, 나의 여왕님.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코신형 코컷 20초 전.
일단 의료선 점사 허리 한 번만 돌리면 의료선 잡을 수 있는데, 의료선 잡아야죠. 의료선. 강민수 의료선 잡았고요. 기갑병의 힘으로 달려듭니다. 가촉 하나가 있는 거는 이신형한테는 굉장히 좀 짜증난 일이지만 힘으로 밀어붙이고 있어요. 지옥불 됐기 때문에 저글링은 녹아나고요. 하지만 가촉 하나가 엄청나게 잘 버텨. 아, 여왕 이 정도 컨트롤하는 거는 강민수 이름값에 당연히 기대할 만한 건데 가촉 하나 때문에 너무 든든하게 막았어요. 이러면요, 업그레이드가 이미 50%로 향해 가고 있어서 할 거 다 하고 막은 겁니다. 일꾼도 많이 찍어놨어요. 가촉 아니었으면은 충분히 더 피해를 줄 수가 있었을 겁니다. 뭐 여왕 컨트롤과 여왕 개체수가 많아서 막아낼 수야 있었겠지만 조금 더 여왕을 잡아준다던가 저글링 생산을 더 강요한다던가 일벌레를 좀 잡는다던가 그런 식의 플레이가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강민수 이신형이라면 저런 거 할 수 있다. 가촉을 미리 건설해 주면서 완벽하게 수비를 해줍니다. 근데 저런 거 보면은 일꾼도 이미 55기였고 이거 투진화장이라서 가촉 짓는 판단이 가촉 하나 뭐 기갑병 아니면은 그냥 뭐 하나 정도 짓는 거라서 나쁘진 않죠. 다시 한번 가는데 맹독충 하나 가서 체력 좀 깎아주고요. 이거는 이신형 미리 빠지는데, 아, 이건 아무리 이신형이라도 못 이깁니다. 이겨내기 힘든 차이예요. 힘든 차이가 뭐 소위 말해서는 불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게임이 되어버렸거든요. 강민수가 잠시 화장실 갔다 와도 이 업그레이드 차이는 안 좁혀질 거예요. 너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일꾼 73기. 그래도 맵은 골든월. 테란만 좀 쉽게 가져갈 수 있는 요 세 번째 베이스를 기점으로 좀 따라가려고 하는 이신형인데, 아무리 골든 베이스라고 하더라도 이거는 그래도 차이가 커요. 저걸 감안해도 차이가 큽니다. 의료선 기갑병 두 개 다 잡아주고요. 화염차 3기 아니네요. 땅거미지뢰. 근데 이러면은 이 메카닉 공업 기계 공격력 업그레이드 찍어놓은 게 굉장히 아쉽게 됩니다. 방어력 업그레이드는 이 땅거미 지뢰와 의료선의 생존력을 더 늘릴 수 있는데 공격력 업그레이드는 땅거미 지뢰와 의료선에 아무런 관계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이신형 선수한테 웃어주지 않는 부분이고요. 그래도 본인이 이 상황을 알고 있어요. 이건 엎어지는 거 말고는 답이 없기 때문에 지금 사령부 대놓고 지었는데 강민수가 유리하다 보니까 그냥 막 달려들죠. 뭐 병력 소모해도 괜찮을 만큼 병력이 워낙 많고 사령부도 지금 파괴한 것 같은데요. 땅거미 지뢰 드랍은 지금 신경 못 쓰고 있나요? 앞마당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좀 병력을 잡아주기? 12기. 아, 기갑병 다 잡혔고요. 그러면은 저글링을 못 막아, 어떻게 막아냅니까? 해병 여기 태워와야 되는데 맹독충이 달라붙고요. 아, 여기 띄워지면은 답이 없어져요. 일꾼도 많이 잡혔고요. 여기서 피해 안 보고 강민수의 일꾼을 12기 딱 잡아주고 지금 21기 잡았는데 피해 안 보고 그 정도 했어야지 그나마 가능성이 있었던 게임인데 피해 준 만큼 본인도 피해 받으면은 초반에 근데 강민수, 아! 요거는 조금 약간 변수가 있다라고 봐야 될까요? 아니에요. 그래도 사령부 이거 안 터졌으면 모르겠는데 사령부가 터져버려가지고 여전히 강민수가 훨씬 좋다고 좀 볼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강민수 지금 뮤탈리스크 많이 흘린 거랑 방어력 업그레이드 안 찍은 요런 것들 굉장히 좀 큰 실수긴 한데 그래도 사령부 깨트리고 본인도 일꾼을 많이 잡아줘서 여전히 괜찮은 상황이에요. 여전히. 근데 이제부터 이신형이 수비를 잘하고 또 저런 식의 강민수가 좀 실수를 하는 모습이 나오면은 역전 나올 수 있습니다. 상대는 이신형이고 이 맵은 골든월이라서 이 풍부한 광물 때문에 테란 자원을 다른 맵보단 많이 먹거든요. 강민수 저글링 돌리고요. 여기서 또 피해줄 수 있는 강민수. 땅거미지뢰 미리 배치 좀 늦게 했거든요. 근데 요쪽 그리고 여기는 막아내는 구도인 것 같고요. 아, 물론 지금 땅거미지뢰가 떨어져서 자꾸 병력을 잡아주는데 문제는 이신형도 계속 피해를 보고 있기 때문에요. 이걸 피해를 안 봐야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야 비빌 수 있어요. 역전을 하는 게 아니라. 근데 본인도 계속 피해를 보다 보니까 이게 지금 비벼지지도 않는 거거든요. 근데 강민수는 굳이 막 일단 아무래도 이신형이 엎어지면은 게임 굉장히 귀찮아지기 때문에 빨리 퍼붓는 건데 봅시다.
오늘의 승자도 크펠레였다고 한다.
감사합니다. 땅거미지뢰 과연 대박을 낼 수 있을까요? 맹독충 많이 살아남았고요. 상기하는데 아, 맹독충 아유, 살아남은 세기가 해병을 괴멸시키면서 이거 지지 나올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맹독충 저글링 지게로 방금 떨어뜨렸는데 이거 자원도 다 못 캐고 경기 세기를 받겠네요. 아, 끝까지 버텨주지만 이신형 본진 장악 당했습니다. 그지.
가촉 하나 때문에 조금 더 피해를 주면서 막아내야 됐었던 이 이신형, 이 피해를 주면서 경기를 풀어나가야 됐었던 이신형 선수가 피해를 1도 못 줬었기 때문에 강민수의 좀 일꾼을 많이 내주는 실수가 있었지만 본인도 일꾼을 많이 잡아주는 플레이를 해준 상태에서 이신형이 경기를 잡아내긴 정말 힘들었습니다. 일단 역시나 뭐 TSG의 명실상부 에이스 강민수, 뭐 이신형 상대로도 힘을 내주면서 일단 1대0으로 앞서 나가는데, 야 강민수, 야 TSG가 이기려면요.
이신형 코 다시 작아졌다.
아, 1,000원 감사합니다.
어흑.
이신형, 아니, 강민수의 TSG가 이기려면 강민수는 무조건 2대0을 내야 돼요. 굉장히 힘들죠. 근데 이미 한 세트를 승리로 가져왔기 때문에 두 세트 연달아 이신형 상대로 잡는 건 힘들지만 이미 한 세트 잡아내서 하나는 그냥 ladder에서 어떻게 하는 느낌으로 지금 분위기도 좋죠. 잡아내는 확률은, 낼 수 있는 확률과 자신감은 조금 더 올라갔습니다. 네, 두 번째 세트 방 만들어줬고요. 선수들 다 들어왔고 옵저부터 좀 들어왔습니다.
크랭크와 함께하는 StarCraft 2 골드
뭔 소리야 이거. 조용히 마. <laughs> 이게 중국 옵저버 쪽에서 좀 2분 정도 대기를 해달라고 하네요. 아무래도 오늘은 admin 없이 그 중간에서 이제 관리를 해주는 스태프 없이 이제 본인들이 다 진행을 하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delay가 좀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오늘 몸이 막 뭐 요즘 막 방송을 맨날 했기 때문에 아시다시피 막 그렇게까지 안 좋진 않은데 혹시나 해서 코로나 테스트를 받고 왔어요. 86,000원인가 내고 내일 그 음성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물론 그렇게 나와도 100% 그 코로나 균을 안 가지고 있다고 말은 못합니다. 그래도 보면 그래도 좀 마음이 좀 괜찮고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기 때문에 어머니랑 할머니 제대로 못 뵌 지 좀 됐어. 두 번째 세트 가보도록 하죠. 나이트쉐이드. 아, 정권 찌르기. <laughs>
Crank TV.
아니, 크랭크와 함께하는 그게 아니라요. 이거 지금 업로드 하다가 <laughs> 이거 아까 스타대 타임 이거 업로드 하다가 이러다가 나왔어 소리가 여기서 크랭크와 함께하는 이거 나온 거야. <laughs> 이 양반들 내 크랭크와 함께하는 StarCraft 1을 왜 녹음해서 말해. 물론 그래도 괜찮긴 하지. 목 관리를 어제 혼자 중계하니까 뭐 개인 방송도 계속하고. <laughs> 근데 저거 녹음할 생각은 1도 안 했습니다. 11시에 위치한 파란색 저그 TSG의 강민수 솔라, 그리고 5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이신형 선수입니다. 카이지의 이노베이션. 음성 나오면 일부러 제 돈 내고 한 거예요. 그냥 지금 뭐 무증상도 있지만 보통 이제 의사가 권유해서 가려면 열이 많이 난다던가 감기가 뭐 2주 동안 좀 진척 없이 계속 유지된다던가 그런 건데, 저는 뭐 몸살 살짝 있었던 거 없어진 지 좀 됐고, 목 쪽에 조금 거슬려. 뭔가 목이 아프다던가 그런 게 아닌데 목에 뭔가 좀 이상해. 이게 뭐 식도염, 원래 역류성 식도염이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좀 더 때가 때이니만큼 제가 마음 편한 게 조금 더 나은 것 같아가지고. 이게 우리나라라서 또 되는 것 같아. 딴 나라 같으면 지금 이렇게 못 하잖아. 내가 좀 상황 자체는 뭐 멀쩡한데 한번 테스트 받고 싶다 이런 상황이 안 되잖아요. 우리나라도 이제 처음에 엄청 심했을 때는 이렇게 안 됐지만, 그래서 저도 그 병원이랑 질병관리본부 다 전화해가지고 내가 이런데 이런 사람도 테스트 받을 수 있냐 이렇게 좀 물어봤어요. 좀 민폐가 될 수도 있을까봐. 일단 아까 뭐 질문 들어왔었던 거죠. 여왕 2개 안 찍고 부화장 바로 올리는 경우. 근데 이신형 선수의 정찰이 그렇게 빠르지가 않았고 나이트쉐이드가 이제 세 번째 베이스로 바로 가는 게 아니면 또 거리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되면은 보세요. 지금 사신 도착했는데 이미 지어지고 있어서 건설로봇 정찰을 하고, 어우 잡나 했네. 하고 가도 이러는데 안 하고 가면은 뭐 그냥 건설되고 있는 부화장만 볼 수 있다 보니까 사실은 무조건 앞마당으로 뛰는 게 좋습니다. 일단 투가스 올렸어요. 투가스.
제가 이틀 전에 이제 블리자드에서 메일 왔다고 밸런스 관련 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 무슨 밸런스 패치를 하는지는 이제 그런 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면 안 되고, 나중에 이제 블리자드가 이제 정확하게 어떤 패치를 할 건지 이제 발표를 뭐 하겠죠. 뭐 길어봤자 뭐 몇 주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내가 메일 답변을 언제까지 해줘야 되지? 뭐야, 이미 늦었는데? 야, 얘네들 너무했다. 이씨. 18일날 메일 보내놓고 19일까지 메일 보내달라고 했네. 아이씨. 아, 근데 그게 19일까지 보내주면 좋겠다라는 거지. 내일 낮에 좀 보고 제대로 된 의견을 좀 남겨줘야겠네. 아니, 양도 많고 해가지고 보낼 때 어떻게 보낸지 아세요? 이게 뭐 테란에 뭐가 바뀐다, 뭐 여왕 사거리가 3000으로 바뀐다. 왜? 이 어떤 그런 것 때문에 뭘 기대를 하느냐, 뭐 이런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밸런스가 바뀔 것 같다. 찬성하냐, YN, 그 다음에 뒤에 나의 의견 이렇게 적어야 돼. 그러니까 강제가 아니라 보낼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보내줘, 이런 거예요. 저는 원래 이런 거 있으면 맨날 맨날 다 메일 답장을 영어로 다 적어서 하기 때문에. 아무튼 간에 또 들어오고요. 또 트리플 봤죠? 트리플 봤고요. 이러면은 마음이 너무 편안합니다. 너무 편하네요. 그래서 밴시는 못 봤는데 강민수 특유의 안전빵. 근데 저그 특유의 습성도 나왔어요. 보통 아리까리 할 때는 3포촉을 안 찍고 2포촉부터 짓죠? 그래서 본진 포촉이 아직 완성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만약에 본진으로 밴시가 바로 파고들면은, 아, 근데 너무 크게 돌아가가지고, 아, 여기서 걸렸어. 너무 크게 돌아가가지고 이거 완성될 것 같네요. 포촉이 건설 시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완성될 것 같네요. 저그 특유의 습성. 아리까리 할 때는 3베이스에 다 짓는 게 아니라 일단 2개의 3분의 2 확률로 수비할 수 있는 그렇게 해놓고 나중에 하나 짓는 건데, 너무 크게 돌아오다 보니까 피해 못 줬습니다. 맹독충 둥지 올려주고요. 업그레이드 굉장히 빠르고 트리플도 박아주고 배 잘 불려놨고 거기다가 밴시까지 완벽하게 막아줬기 때문에 이 경기도 지금 출발 자체는 강민수가 좋습니다.
이런 실수. 강민수가 좀 세세한 실수를 아까부터 해요. 아까도 뮤탈 막 흘렸고 그 방어력 업그레이드 2단계 안 찍었었죠. 지금도 맹독충 둥지 둘 다 짓고 있어서 이것도 손해라고 보면은 손해죠. 일벌레 하나가 자원 채취 못하는 거고 맹독충 둥지 건물 짓는데 자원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뭐 투밴시 찍었는데 요 정도 피해는 피해도 아닙니다, 솔직히. 근데 이게 살아가가지고 다시 들어와서 계속 일벌레 3개 잡고 도망갈 수 있게 되는 그런 환경이 되면은 그때부터는 좀 짜증나죠. 지금까진 괜찮습니다. 자, 원심고리 찍어주고요. 이신형이 첫 번째 의료선 견제. 육가스까지 다 올려주면서 보통 한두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테란이 한 번씩 썼었던 3베이스 올인, 해병전차 올인을 하면은 육가스 다 올릴 필요가 없어요. 가스가 남는데 육가스 올렸기 때문에 조금 더 길게 보는 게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저글링 하나 들어와서 좀 짜증나게 하고 있고요. 이 의료선이 크게 돌아서 아예 본진으로 들어가 버리는데요. 정면까지 압박 강민수 못 봤나요? 너무 본진으로 병력이 안 올라가는데요. 이미 떨어지고 있는데 좀 늦게 봤어요. 일단은 일벌레 미리 빠졌고요. 그래도 일벌레대로 미리 바로 빠졌기 때문에 요거는 포촉 하나랑 해병 교환한 정도. 일꾼 빠져서 저가 조금 손해긴 하지만 그래도 수비는 잘 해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면 압박 무기고 지어주고요. 감지탑도 건설합니다. 이의료선 내렸는데 강민수의 여왕 저글링 보고 바로 도망가고요. 이신형 멀티태스킹 싸움 겁니다. 근데 이신형 이러면서 후반 다 보고 있기 때문에 강민수가 손해보면 안 돼요. 이걸 노린 건가요? 맹독충 둥지가 하나 날아간다고 하더라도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맹독충을 깜짝 만들어서 수비를 할 수가 있다. 뭐 이런 거는 당연히 아니겠죠. 정면 압박도 하고 이의료선으로 왔다 갔다 하고 강민수 3전차 본진 잘 막아주고요. 3전차 있는 쪽 저글링 맹독충 잘 파고든 것 같은데 이게 소모전을 여기서 이득을 테란이 너무 많이 봤습니다. 병력이 남아버리고 맹독충 다 터졌고요. 본진은 막았지만 아이고 여기 또 살아있기 때문에 아직도 짜증나게 할 수 있고 이쪽 라인에서의 손해가 너무 크네요. 게임이 뭐 이렇게 한 번에 끝나버리나요? 이신형의 생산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최적화라고 해야 될까요? 어떤 부분에서 뭐 특출나게 앞서는 건 없었지만 전반적으로 원래 기본기 밸런스가 제일 좋은 선수가 또 이신형 아닙니까? 그냥 컨트롤이면 컨트롤, 생산력이면 생산력, 거기 치고 나가는 타이밍 그런 것들 다 전반적으로 좋았기 때문에 강민수 선수가 좀 하다가 쭉 밀려버렸습니다.
이로써 1대1이 되어버렸고요. 카이지의 백동준은 한 세트만 잡아내도 오늘 카이지의 승리로 끝이 나게 됩니다. 이게 TSG의 좀 안 좋은 현실이죠. 강민수가 2대0을 다 내기에는 한국에 잘하는 선수도 많기 때문에 힘든데 1대1만 되더라도 TSG의 패배 확률은 굉장히 급상승하는 거기 때문에 백동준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마음 편하게 경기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저는 휴식 시간 가지고 와서 이어지는 경기 클라우디 대 백동준 푸푸전 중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